안녕하세요. 배우 김학철입니다. 방금 끓인 볶음라면 바로 시작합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와우, 가슴이 두근두근. 조금 맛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와, 이거 안 먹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. 와, 맛배기로 조금만 먹으려다가 네. 와, 이건 꼭 찍어야겠다는. 아, 맛있는 건 먹을 땐 신음소리가 절로 나오는 이상한 먹방. 와, 이건 조선천지에 있을 수 없는 맛이야. 두한군 어서들게. 와우. 아우, 김치에 싸서 이게 다 들어간다고? 나 메기입이야, 메기. 와, 그동안 헛살았어. 이 맛을 모르고 살았다니. 마치 천지개벽하는 것 같소이다. 이거 오버 아니야? 아, 와, 황홀합니다, 여러분. 라면 볶아 드세요. 라면을 끓이는 시대가 아닌 볶음의 시대가 왔어. 볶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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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아. 약철아, 너 라면 볶은 거 나 좀 한 젓가락 할 수 없겠냐, 짜샤. 너만 먹냐, 이 짜샤. 지가요 주연이걸랑요. 어젯밤에 노름 다 했걸랑. 노름에서 다 잃었걸랑요, 지가요. 처절한 성대모사. 라디오스타를 꿈꾸는, 언젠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고야 말겠다는 이 간절한 소망을 김구라 보고 있나? 음? 김구라 한번 도와줘. 크게 한번 도와줘.
와, 오늘의 음식 한 줄평. 볶음라면. 와, 라면의 끝판왕. 라면 어디까지? 야, 무한대. 외계인들이 가장 탐내는 지구인의 음식 1위 신라면. 야, 네 집 아들인지 말 잘한다.